자, 이거의 그래프가 X와 Y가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고 한다. 십육, 십육이 되겠지. 오피비, 오피비 대 오피큐. 넓이 비가 사 대 일이지. 그럼 P 좌표를 구해야겠지. T, 십육 마 T가 되겠지.
네네네.
그럼 이거 T고 이게 십육 마 T 나와, 안 나와? 그러면 사 오피큐는 오피비란 얘기지. 오피큐는 얼마야?
오피큐니까 십육 마이너스 T.
T에 십육 마이너스 T 나누기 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고, 오피비는 팔 곱하기 T가 되겠지.
어, 왜요?
응? 십육 나누기 이니까 T는 십이가 되겠지.
근데 왜 이렇게 돼요?
아, 설명했잖아 아까.
이건 이게 밑변이어서.
밑변이고 높이가 T 나왔나?
아, 맛있다.